양낙규의 천하무적!
천하무적!
예, 예, 양기자 전화했어요?
아이고 장관님.
팟캐스트 보이는 라디오. 네, 월요일 봐요.
알겠습니다.
편지 잘 들었어요. <laughs>
여기까지가 끝인가 봅니다. 안녕, 화이팅 하세요.
뭐 후배 기자지만 인정하고 또 존경하는 부분.
사랑합니다.
프로그램 많은 분들이 청취해 주시고 봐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.
형님 사랑합니다.
아유, 내 스타일은 아니에요.
<laughs>
고이 접어두세요.
아니, 군사 전문 기자신데 어떻게 이렇게 연예인분들까지 많이 하시는 거예요?
네, 이 타이밍에 녹화 중이시.
네, 안녕하세요. 미녀 엠씨 한주혜입니다. 아, 아 제가 연예인이거든요.
내가 봤을 때 너는 알비더블유 갈 게 아니라 장교 일대를 했었어.
네. 아, 여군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는 좀 얘기를 좀 많이
어, 그러네요. 네.
잘 어울려요.
들었거든요.
엘에이, 엘에이.
아니, 엘에이 출신이거든요.
엘에이에서도 오고.
그래서
어, 글로벌 방송?
양낙규 and 한주혜. 장전 어떻게 해요?
아, 탄창을 잘 끼시면 되고요. 예, 그리고 앞으로 손을 뻗으시고요.
야, 대박 대박 대박. 그렇게 사람을 불러댄대. 월급 직구리 주면서 뽕을 뽑는데.
뭐 내보내야지.
아, 둘 다.
아, 근데 정말 그 사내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예, 좋죠.
수습하기 너무 늦은 것 같아요.
화기애애하죠.
이거 하기 애매해요.
네.
엄청나 엄청나 엄청나.
아, 돼 있다고 하거든요. 네.
음, 우리 전문 용어 나오잖아.
이제 예, 뭐 전문용어 피씨씨.
진기사. 아, 피씨씨, 천안함, 광명함, 울산함.
예. 예.
어쨌든 진기사.
아, 이 정도 용어까지는 나와줘야지.
어.
어, 예.
안녕. 양낙규의 천하무적.
천하무적!